잠 못 이루는 신부에게 1부.
이 포스트는 제가 아는 하나님에 대한 간증입니다. 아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죄인의 괴수로서 엄청나게 세상에 빠져놀다가 피 터지게 두들겨 맞고 돌아온 사람입니다. 그 과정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너무나 명확히 알게 되었죠. 세상에서 실컷 놀다가 두들겨 맞고 돌아온 꼰대가 아는 하나님에 대한 간증을 보고 싶지 않은 분은 뒤로 가기를 눌러주세요. 어제 요나서 설교 듣던 중 너무 감동받아 많이 울었어요. 나의 의가 아니라 예수님에 의해 힘입어 하나님께 가는데 자꾸 제 잘못만 보여서 너무 괴로웠거든요. 이거 해결하지 않으면 난 휴거 못 될지도 몰라 하면서 마음이 그렇게 흐르니 몸도 아파지더라고요. 근데 순종이라며 저를 질책했던 게 바리새인들과 같이 나의 의를 강조하고 있는 건 아니었던 건지, 이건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하시는 건데 교만해져 있었던 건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순종의 길 어렵지만 감당할 만큼의 시험을 주시는 주님, 연약한 지체라 늘 죄송스럽고 용서를 구할 뿐입니다. 칸타비아 지체님의 댓글. 프롤로그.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지구로 오신 그분의 탄생 장소는 마구간이었고 그가 처음 누운 곳은 말구유 동물의 밥그릇이었습니다. 어쩔 수 없어서 그렇게 오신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보여주기 위해 일부러 그렇게 하신 것이죠. 저는 이것이 천성 백성이 갖추어야 할 덕목 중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라는 것을 알려주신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숙제입니다. 혹시나 모르시면 안 되는데.
챕터 1 겸손.
숙제의 정답은 겸손입니다. 이것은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덕목이며 어쩌면 당신의 영생을 좌우하는 유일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메시아의 탄생과 관련된 이 겸손의 에피소드의 목적은 여러분에게 미덕을 가르치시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거듭나기 위해서는, 즉 천성을 가기 위해서는 겸손이 필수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탄생의 장소를 축사로 결정하시고 태어나신 후 인간의 손에 의해 말구유에 눕혀지신 것. 이 과정이 바로 이 겸손을 통해야만 새로 태어날 수 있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신 시청각 교육이며 이 겸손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자신 앞에 나아오는 피조물들에게 원하시는 진정한 자세이기 때문입니다.
거듭남.
사람의 죽어있던 영혼이 영원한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는 사건. 이 경험은 누구나 명확히 자신의 영혼으로 느끼는 사건이며 거듭난 이유는 자신이 천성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을 스스로 알게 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자신이 구원받았다는 것을 스스로 안다니까요. 이것은 교만과는 다른 것입니다. 그냥 알아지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뭔지 경험을 못해본 사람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말을 하는 사람을 비난합니다.
자신이 경험을 못해봐서 모르는 것이죠. 그 말은 그 사람은 거듭나지 못한 사람이란 뜻입니다. 한마디로 무식해서 용감한 자인 것입니다. 아무리 예수님의 보혈로 모든 죄를 사함 받았다는 것을 믿으려 애를 써도 자신의 힘으로는 믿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믿게 해주셔야 믿어지게 되는 것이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을 받는 방법은 창조주 앞에 겸손을 들고 가는 방법 외에는 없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 외에는 내가 살 방법이 없어. 나는 정말 아무데도 쓸데없는 더러운 죄인이야. 나는 믿는 것조차도 내 뜻대로 믿을 수가 없는 아무것도 아닌 놈이야. 이것을 스스로 인정하고 바짝 엎드리며 창조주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지극히 낮아지는 겸손이 완성되는 순간 그 죽은 영혼이 영원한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탄생입니다. 자기가 소유하게 되었기에 믿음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은 안다와 동의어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직접 소유하였기에 아는 것입니다. 믿습니다. 라고 입으로는 부르짖지만 답답한 마음을 부여잡고 머리를 쿵쿵 바닥에 찍으며 부르짖는 그것은 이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못 믿으니까 나오는 행동인 것이죠. 이 믿음은 아는 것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육신의 부모님의 자식인 것을 믿습니까? 그 믿음이 바로 아는 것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당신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안다니까요. 자기가 아닌 인간의 손에 의해 구유에 눕혀진 갓 태어나신 창조주 하나님, 자아를 버리고 낮추신 이 모습은 세상에 나시는 모습부터 겸손을 통한 거듭남을 가르치신 우리의 주님의 모습인 것입니다. 스스로 자신이 천성의 백성이란 걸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미지근한 분이 아닙니다. 끝까지 가봐야 알지 그걸 어떻게 알아? 라는 말을 하는 사람은 천성의 백성이 아닌 것입니다. 긴가민가 하고 있다면 그것은 당신이 깨닫지 못했다는 증거입니다. 모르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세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아직도 교만이 살아있는 자신을 회개하십시오. 당신을 창조하신 창조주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는 것이 유일한 당신의 살 길인 것입니다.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마태복음 9장 13절.
바로 지금 멸망으로 가고 있는 불쌍한 당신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기 원하셔서 스스로 당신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당신의 창조주 앞으로 모든 것을 버리고 겸손하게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누가복음 18장 9절에서 14절.
신부들에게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태복음 20장 27, 28절.
그리고 천성에서 으뜸을 목표로 하신 이미 거듭나신 신부 여러분은 명심하십시오. 겸손히 성도를 섬기는 것이 천성에서 으뜸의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것은 아버지가 만들어 놓으신 만고의 진리, 이 우주의 법칙인 것입니다.
챕터 2. 구원.
혹자는 제가 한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을 믿는 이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저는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 곧 오실 이 시점에 아무 의미 없는 논쟁거리인데 오시기 전에 이 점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믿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1. 성 밖에 버려질 자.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계시록 22장 15절.
지옥의 위치는 성 밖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계시록 마지막 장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누구에게 하신 말씀일까요? 그 대상은 바로 다음 절에 나옵니다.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계시록 22장 16절 개역개정. 나 예수는 나의 천사를 너희에게 보내어 교회들에 주는 이 모든 증언을 전하게 하였다. 계시록 22장 16절 새번역.
바로 교회들, 즉 구원받은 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주님이 안 계신 천성의 밖, 곧 하늘의 슬럼가에 있을 타락하고도 회개하지 않고 지멋대로 살던 구원받은 자들이 거할 거처인 것이죠. 다시 성구를 보겠습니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계시록 22장 15절.
주님과 함께하지 못하는 곳은 천성 밖이든 천성 안이든 모두 다 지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위 성구의 천성 밖은 불못지옥은 아닙니다. 이제 다음 구절을 보겠습니다.
이 둘째 사망에 던져질 자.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계시록 21장 8절.
앞에 성구와 매우 비슷해 보이는 이 구절은 누구에게 하신 말씀일까요? 둘째 사망을 겪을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죠. 중요합니다. 잘 보세요. 이 성구가 앞에 성구랑 확연히 다른 것은 다음의 두 가지입니다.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 이것이 천성 바깥쪽에 거할 자들과 둘째 사망을 겪을 자들의 차이점인 것입니다. 둘째 사망이 뭘까요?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계시록 20장 12절로부터 15절.
불못, 즉 지옥 가는 자들의 이야기입니다. 1번과 2번의 두 성구를 같이 놓고 비교해 보겠습니다.
타락한 구원받은 자들에게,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계시록 22장 15절.
불신자들에게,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계시록 21장 8절.
이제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저는 한번 구원이 영원한 구원이다를 믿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거듭남을 통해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한번 자녀로 받아들인 하나님께서 이후 죄짓고 돌아오지 않으면 영원히 불타는 지옥으로 보내버리는 육신의 인간 아버지보다 못한 짓을 하는 분이 아니란 것을 믿는 것입니다.
챕터 3. 상식.
모든 이에게는 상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신이 태어난 지역의 문화와 관습 등에 의해 일부 다른 점도 있지만 태어난 모든 이가 공통적으로 기본 탑재되어 태어나는 것이 상식입니다. 그 상식이란 다음의 것입니다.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누가복음 11장 11절로부터 13절.
위의 성구를 잘 보세요. 예수님의 말씀의 뜻은 약한 인간도 자식한테는 잘하는데 하늘아버지는 오죽하시겠느냐 라는 뜻입니다. 비상식을 보여드립니다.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받는 것은 맞다. 거듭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도 맞다. 하지만 이후 죄짓고 타락하고 안 돌아오면 불타는 지옥을 간다. 곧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원한 생명을 얻었어도 타락하면 지옥을 보내버리신다. 비상식 또 하나를 보여드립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멸망하게 된 인간을 불쌍히 여기셔서 피조물의 뺨따기와 침뱉음과 주먹질의 모욕을 견뎌내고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대신해 못 박혀 죽으셨다. 이것을 믿고 그분을 구세주로 영접하는 사람은 모두 영생을 받는다. 하지만 이후 타락하면 지옥을 간다. 이 말뜻은 무엇입니까? 당신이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있는 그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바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든지 당신이 타락하면 지옥을 보내시는 분이란 뜻입니다. 상식적으로 이해가 가시나요? 제가 그래서 항상 하는 말이 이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공포를 주는 대상을 사랑한다 말하면 그것은 거짓말이라는 것입니다.
안식이란 자신이 진심으로 믿고 의지하는 상대에게서만 느낄 수 있는 신뢰입니다. 당신이 잘할 때는 자녀라고 이뻐하시다가 잘못하고 삐딱선 타면 언제든 지옥 보내시는 분을 어떻게 믿고 신뢰하고 의지한다는 것입니까? 저는 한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라는 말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위해 피조물의 온갖 모욕도 참고 십자가의 고통을 이겨내신 하나님은 절대로 날 버리지 않으실 것을 믿는 것도 아닙니다. 저는 나를 위해 피조물의 온갖 모욕도 참고 십자가의 고통을 이겨내신 하나님은 절대로 날 버리지 않으실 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챕터 4 바깥 어두운데.
구원을 받았으니 이제 난 무조건 천성이야 라고 방심하는 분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챕터 4를 씁니다. 이 포스트는 저의 개인적인 묵상이니 일부 생각이 다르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생명책. 생명책은 천성을 들어갈 사람들의 명단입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었다가 지워진 사람이 있습니다. 창세 이후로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부류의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차이가 무엇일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이 생명책에 대해서 정의를 내리기 매우 어렵습니다. 그리고 생명책에 대해 논하는 여러 선배님들의 해석을 그대로 받아들이기도 어렵습니다. 너무나 애매한 성구 속에 심겨져 있어서 보는 사람의 믿음에 따라 중구난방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돼 있지 않는 사람은 불못에 던져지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계시록 20장 15절.
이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분명합니다. 또한 7년 환란 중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채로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모두 다 짐승에게 경배합니다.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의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계시록 13장 8절.
이 성구를 자세히 생각해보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사람들은 짐승에게 경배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들은 천성을 갈 자들입니다. 문제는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가 이름이 지워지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에 대한 기록 때문에 혼돈이 생기는 것이죠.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위 성구는 교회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자세히 읽어보면 구원받은 자들 중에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지는 사람들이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명확합니다. 하지만 생명책에 이름이 올랐다가 지워지는 자들과 아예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자들은 차이가 있습니다. 우선 이들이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지는 이유를 보겠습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회개의 정의, 죄를 미워하는 마음의 변화와 죄에서 떠나는 생활의 변화. 한마디로 구원은 받았으나 세상이 좋아서 푹 빠져 살며 하나님께 돌아올 생각을 안 하는 뺀질이들을 말하는 것이죠. 과거의 저입니다. 이들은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진다는 뜻인 것입니다. 다음의 성구로 미루어 생각해보면 이들은 지는 자들인 것이고 흰 옷을 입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흰 옷을 입지 않은 자. 이 부분에서 생각나는 성구가 있습니다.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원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마태복음 22장 11절에서 13절.
혼인잔치에 청함받은 사람 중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이 바깥 어두운 데로 쫓겨나는 장면이지요. 이들이 지는 자이며 흰옷을 못 입고 천성에 온 타락한 구원받은 자라고 저는 추측을 하는 것입니다. 잘 보세요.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마태복음 25장 26절에서 30절.
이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무익한 자이지만 종의 칭호를 받은 자인 것을 볼 때 추측하게 된 것이죠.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종의 명칭이 아니라 나는 너를 모른다 라는 소리를 듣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바깥 어두운 데의 존재를 진지하게 생각을 해봐야 하는 것입니다. 이곳은 명확히 창조주를 끝까지 거부한 구원받지 못한 자들이 가는 지옥 불못이 아닙니다. 위에서 돌아본 바와 같이 구원받았지만 겸손히 하나님의 품 안에서 살던 사람이 아닌 세상으로 뛰쳐나가 세상 속에서 즐거움과 쾌락을 누리던 사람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이죠. 바깥 어두운 데에 관련된 성구 속의 주인공을 면밀히 살펴보니 이들은 구원받은 사람들이었고 이들은 약속된 천성을 상속받지 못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다시 챕터 2에서 봤던 성구를 보겠습니다.
타락한 구원받은 자들에게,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계시록 22장 15절.
불신자들에게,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계시록 21장 8절.
결론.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히브리서 9장 12절.
창조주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세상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 흘리신 주의 보혈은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귀한 피입니다. 이 귀한 보혈로 구해주신 우리 역시 하나님 앞에서는 보혈의 값어치만큼이나 귀한 존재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혈과 바꾸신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머리끄댕이 이론을 누누이 말씀드려왔고 하나님은 사탄에게 절대로 우리를 빼앗길 분이 아니라고 말을 해온 것입니다. 이것을 거꾸로 생각해보면 그토록 귀한 피를 흘려 우리를 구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타락하여 세상에 빠져 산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귀한 보혈을 직접적으로 모욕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갈 곳은 하나님이 계신 천성이 아니라 천성 밖으로 내쫓겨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운명이 되는 것이며 지옥은 가지 않지만 천성을 상속받는 상속자의 자격을 박탈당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보혈을 무시한 자에게 매우 합당한 처벌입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 지옥과 다르게 무엇일까요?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으면 그곳이 지옥인 것입니다. 주님 곧 오십니다. 매일매일을 겸손한 마음과 회개와 기도로 자신의 몸을 바쳐 당신을 구해주신 하나님을 감사와 사랑으로 경배하십시오. 잊지 마세요. 하나님은 당신의 잘잘못을 저울질해서 천성을 들여 보내주시는 무서운 하나님이 아니라 당신과 천성에서 같이 살기를 간절히 원하셔서 당신 대신 귀한 피를 흘려주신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마음껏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껏 하나님을 경배하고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자신을 구하기 위해 피를 흘려주신 사랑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은 엄청난 축복이며 구원받은 자만이 누릴 수 있는 행복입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당신은 넉넉히 천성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잊지 마세요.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마태복음 9장 13절.
당신에 대한 하나님의 뜻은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십자가를 견뎌내신 이유는 당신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어제 요나서 설교 듣던 중 너무 감동받아 많이 울었어요. 나의 의가 아니라 예수님의 의에 힘입어 하나님께 가는데 자꾸 제 잘못만 보여서 너무 괴로웠거든요. 근데 순종이라며 저를 질책했던 게 바리새인들과 같이 나의 의를 강조하고 있는 건 아니었던 건지, 이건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하시는 건데 교만해져 있었던 건 아닌가.
위대한 프로포즈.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 1편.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 2편. 잠 못 이루는 신부에게 1편. 잠 못 이루는 신부에게 2편. 잠 못 이루는 신부에게 3편. 잠 못 이루는 신부에게 4편. 우리의 머리로는 도저히 상상을 할 수 없기에 인류 역사의 가장 위대하고 신비한 사건, 휴거 신부의 자격, 사도 바울의 고민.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마태복음 25장 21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계시록 22장 12절.
할렐루야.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출처 세상에서 가장 놀라운 이야기. 작성자 승민아빠. 아래는 관련 주소들입니다. 말세 특집 총정리. 승민아빠 블로그. 5분만 시간을 내주세요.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기도합니다.